안녕하세요, 출고일기 임호준 대리입니다. 오늘의 자동차, 아우디에서 가장 큰 SUV입니다. 네이밍 Q8이라는 가장 높은 등급을 사용하면서 쿠페형 디자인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상세 trim Q8 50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한번 보고 가시죠.
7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letting go in my heart, heart of everything that holds me down. No, no.
대형 SUV에서 요새는 쿠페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독일 3사 중에는 뭐 GLE 쿠페, X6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아우디 Q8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 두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강점이라고 한다면 할인을 적용해주는 대형 SUV가 아우디가 현재 유일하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다른 경쟁 차종들에 비해서 반도체 문제 이슈를 가장 적게 받았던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도 빵빵하고 외형 디자인도 쿠페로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인기가 치솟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전면부 살펴보면서 차량 둘러보도록 하죠. 아우디는 바로 LED의 마술사라고도 불리는 바로 그 별명, 바로 헤드램프에도 볼 수 있겠는데요. LED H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멀리서만 봐도 아, 이거 아우디 차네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디 Q 시리즈 이 SUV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디자인이 전부 다 패밀리 룩으로 거의 다 비슷해요. 하지만 Q8은 가장 높은 네이밍 대형 SUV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릴이 더 크다 알 수 있겠고, 양쪽에 레이더 보이시면서 밑에 에어덕트도 있잖아요. 일단 큼직한 그릴과 헤드램프 그리고 덕트로 대형 SUV의 쿠페임을 앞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로 한번 가보시죠. 사이드 이제 휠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1인치 휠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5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굉장히 전체 옆에로 봤을 때 쿠페형 디자인과 큼직한 휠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 45 TDI도 원래 20인치였는데 이제 22년식으로 넘어오면서 21인치로 size up이 됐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옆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 보시면 이게 이제 디자인적인 요소 때문에 사이드 미러를 사이즈를 줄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하지만 머리통만한 사이드 미러로 양쪽에 가시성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가 또 자랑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frameless door인데요. 특히나 이 이중접합 유리가 굉장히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소음이나 풍절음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ft door closing까지 들어가 있네요.
네, 후면부 들어와 봤습니다. 확실히 쿠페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루프라인이 뚝 떨어지는 이 디자인적인 면모 굉장히 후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테일 램프도 보시면 LED로 들어가 있는 점이 확인이 되고 쭉 가운데로 이어져 있는 램프를 채용을 했습니다. 요새 인기 있는 SUV나 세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자형 램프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부분에서 이슈를 좀 덜 받았기 때문에 이런 킹모션 적용이 돼 있어서 조금 더 고급감을 느낄 수 있다 할 수 있겠고요. 골프백이 지금 비스듬하게 누워져 있는데 가로로 들어갔을 땐 다 넣었을 때 3개 정도 들어가는 정도의 적재 공간을 보여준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luggage, 아까 트렁크 열 때 자동으로 닫히는 것도 보셨죠? 보통 요즘 차박 때문에 이거 많이 빼고 운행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궁금한 점, 바로 2열 폴딩 됐을 때 평탄화가 되냐인데요. 안 됩니다. 이 부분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 있어서 누웠을 때 조금 불편하겠지만 매트 깔고 하신다면 어느 정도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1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외관부에서는 LED의 적용을 정말 수준급으로 올려놨다고 할 수 있고요. 실내는 정말 칼로 도려낸 듯한 깔끔함 그리고 심플함으로 고급성을 살렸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디스플레이 자체가 수평과 수직을 굉장히 많이 이용한 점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런 실내 마감재를 나파 가죽으로 적용을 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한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은 크게 넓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일단 센터 fascia에 스크린을 두 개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고요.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1열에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주행 모두 들어가 있어서 운전하실 때는 크게 불편함 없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열 공간성을 들어와 보면 느낍니다. 바로 1열과 거의 동일한 헤드룸과 legroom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쾌적하고요. 쿠페형 SUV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2열 공간 좁을 것이다 라는 편견을 확실하게 부수는 Q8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공간감을 훨씬 더 느끼게 할 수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편하게 차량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 정말 손색이 없을 Q8 50TDI 콰트로 프리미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우디에서 나온 대형 SUV 쿠페형 모델 Q8 알아봤는데요. 현재 차량가 1억 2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정말 고급 SUV입니다. 그래서 현재 차량 재고 넉넉하냐 여쭤보실 텐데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역시나 차량 수급은 절대 넉넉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2월부터 전망이 좀 좋아질 예정이라서 들어올 물량들 바로바로 확보 가능할 것 같고요. 2월 초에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리스트 옆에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리스와 렌트를 통해 빠른 진행 원하신다면 출고일기 임호준 대리에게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정보 한번 확인해 봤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